어떤 분이 그러시더라고. 참선은 어떻게 하는 것이냐. 참선은 과연, 과연 어떻게 하는 것이냐고 이야기하는데. 참선이란 것은 우리 잘 죽는, 잘 죽는 방법을 배우는 거거든. 특히 나이 드신 분들. 잘 죽는 방법. 나이가 들게 되면 냄새 나기도 쉬운 거고. 또, 남, 노인이 되게 되면 추한 마음도 가질 수 있는데. 도대체가 가장 중요한 것은 죽는 준비를 할수 있는 노인들이야. 지뭐 깨끗한 거 아닐까? 내가 정말 남한테 떳떳하게 이 물건이 무엇인가? 이렇게 70, 80 이게 끌고 다니는 이물건이 도대체 무엇인가? 또 내가 또 내가 또 여기까지 왔던 것이 이물건이 무엇인가? 이거, 그러니까 이거니까 경상도 말 이뭣고. 응. 내가 이렇게 화나는 게 이게 무엇인가? 내가 이렇게 웃는 것이 무엇인가? 이렇게 자식들을 이렇게 생각하고 있는 것이 무엇인가? 도대체 나의 그현주소가 그 무엇인가? 지금 현재 이렇게 생각한 이내 몸뚱아리 내가 아닌데 그러면 과연 나는 어디까지가 나인가? 어디까지가 나인가? 자기를 한번 관조해 볼수 있는 생각을 할수 있는 사람이야지만이 정말 조금 전에 이야기했지만도 그 향내가 나, 진짜 노인임에서도 향내가 나는 겁니다. 향수를 아무리 뿌린다고 되는 것이 아니라 남한테 추하게 보이지 않는 겁니다. 남한테 나이 들어서 우리가 자기 자신을 관조할 수 있는 걸 배우는 거 아니까 방생 중에 최고의 방생은 자기 미움을 버리는 게 가장 큰 방생 아닙니까? 방생 중에서 오늘도 방생할 수 있어요 여러분 물고기만 방생하는 게 방생이 아니라 내가 누구 미워하는 사람이 있다면 여러분 여기서 버려버리라고 그 하나 있으면 또 누구 하나 뭐걸리사람 있으면 거기 그냥 방생시키라고 그게 가장 큰 방생인데 또 그것만 가지고 또 방생은 아니라고 수없이 이야기했잖아제 공부는 두 가지 공부를 같이 해야 된다 첫째가 방생을 하는 것이 가장 큰 방생은 방생이란 건 남의 갈 길을 잡아주지 않는다는 방생이라고 했어 남의 갈 길을 막지 말아야 된다. 그런 뜻에서 볼 때는 후를 다 털어붙어 방생한다. 방생을 시킨다. 그래서 방생하러 가는데 가서 방생을 한다고 가가지고 결국은 옆에 가서 매운탕 먹고 또 예를, 예를 들자면 뭐 방생 하면서그 저기 뭐야 그 버스 관광버스 같은 데서 또 방생하고 오면서 또 놀고 야 그렇게 하는 거 방생 뭐가 좋으냐 그러지, 말, 그러지 말고 좀 사람 방생 인간 방생을 해야 되냐 그거는. 참, 맞는 법이야. 맞는 법이지만 또 그건 하나의 또 모르는 법이야. 공부 그 하나만 가지고는 절대로 이치, 우리가 우리 이치에 파고 들어갈 수가 없어요. 예를 든다면, 그런 방생이 있기 때문에 절도 먹고 사는 것이고, 그런 방생이 있기 때문에 고기 물장사도 고기도 파는 것이고, 또 그런 방생이 있기 때문에 또 교통 또 관광에서도 사는 것이고, 그러면서 또 그걸 보고 느끼면서 또 아, 이렇게, 이렇게 방생하는 것이 아니야. 이거보다는 우리가 볼땐내 마음을 미워버리는 걸, 잊어버리는 거 야, 나도 사람 방생도 중요한 거야. 이런 거 하나 깨닫는 것도 엄청난 방, 방, 방큰 방생 아닌니까 그러니까 두 가지 법이 같이 공존이 돼야 되는 거라. 항상 이론적, 이론적인, 그러니까 뭐라고 그랬어요? 현실과 진실. 그러니까 우리는 어떤 공부를 해야 된다고 그랬습니까? <laughs> 이게, 이게 이제 많이 이제 늘으셨다. 이게 <laughs> 솔직히 <수준>. 가장 속성적으로. <laughs> 그러면은, 조금 전에 이야기했던 것은, 방생은, 방생은, 사람 방생이 중요하다는 것은, 그거는 진실이고, 그죠? 네. 현실은 또 그렇지도 않다는 거야. 그러니까, 현실과 진실을 둘가, 두 가지를, 하나를 다 이해하는 것이, 우리가 할 때, 제가 쉽게 이야기하는 거야. 실상법. 실법과 권법이 되는 거야. 두 가지가 두 가지를 항상 공존하는 공부를 해야지만이, 큰 마장이 생기지가 않지. 마장이 생기지 않지. 야, 자식은, 자식은 정말 엄청난 빚쟁이야. 자식은 나한테 빚받으러 왔어. 자식은 영원한 채권자야. 이런 건 바로 또 진실이 아닌가? 사실이 그러니까. 그러나 또 자식 때문에 이렇게 가슴이 아프고 막 애간장이 된건 현실이 아닌가? 이거니까 항상 내 공부는 뭡니까? 두 가지 공부를 같이 해야 되는. 실제는 그렇고, 그렇죠? 진실은 그렇고. 또 현실은 또안 그렇잖아, 또. 두 가지 공부를 같이 할수 있을 때 아까 말한 이제 실법과 공법에 대해서 이해가요? 이제? 여러분, 이제? 감사합니다.